안녕하세요, 죠폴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선 수능 영어 일 등급에 대한 착각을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. 웬만하면 고등학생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. 마음에 상처 입습니다. 그 대신 중학생은 꼭 보세요. 수능 영어는 절대평가니까 일 등급을 무조건 받아둬야 된다는 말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. 맞습니다. 수능 영어에서 일 등급 받아두면요, 수시 지원할 때 최저 맞추기도 쉽고 정시 지원할 때도 확실히 가산점이 붙습니다. 도움이 돼요. 그런데 또 이런 말도 들었을 거예요. 수능 영어는 절대평가니까 일 등급 받기가 쉽다고요? 근데 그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완전 틀린 말이에요. 수능 영어 일 등급 받는 거 어려워요. 아, 진짜입니다. 여러분이 지금 수능 영어 기출문제 다운받아서 한번 풀어보세요. 쉬운지 안 쉬운지 본인이 직접 느껴보세요. 이게 중학생들이 수능 영어에 대해서 절대평가고 일 등급은 당연히 받아두는 거라고 하니까 내가 고등학생 되면 좀만 공부하면 나는 일 등급 받을 거라고 그렇게 착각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. 심지어는요, 고등학교 선배들이 수능 영어 일 등급 못 받는 거를 속으로 비웃는 그런 학생도 <laughs> 있죠. 있죠. 예. 그렇다니까요. 일 등급에 대해서 내가 조금만 공부하면 받을 거라고 착각하지 마세요. 지금 중학교에서 조금만 공부하면 학교 시험에서 점수 괜찮게 받잖아요. 그냥 교과서에 있는 본문 몇 번 읽고 문제들 다운받아서 뭐 풀어보고 그러면 점수 나오죠. 근데 고등학교에선 내신에서도 그런 방법은 통하지 않고요. 수능 영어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. 여러분이 중학교에서 그 조금 공부하는 거 가지고 좋은 성적 나온다고 안심하고 그냥 공부를 안 하면요, 나중에 수능 영어에서 절대평가니까 일 등급은 쉬울 거라고 했던 그 수능 영어에서 일 등급을 못 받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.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요. 중학교 때 미리 열심히 공부를 해두세요. 공부 열심히 하세요. 공부 열심히 하셔야 돼요. 알겠죠? 자, 여러분 계속 응원할게요. 화이팅!
더 좋은 수업, 더 좋은 세상. 언어를 넘은 치유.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럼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